중국에서 개봉하지 않은 생수병에서 구더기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발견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국민생수로 불리는 유명 브랜드의 생수병에서 다량의 구더기가 들어있는 영상이 올라와 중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십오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 거주하는 이십 대 여성 샤오장이 최근 마트에서 구매한 생수병에서 다량의 구더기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샤오장이 구매한 생수는 중국 전역에서 팔고 있는 국민생수로 불리는 농푸산 취양 제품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오장이 웨이보에 올린 영상을 보면 생수병 안에 구더기로 보이는 하얀색 이물질이 둥둥 떠다니고 있고 하얀색 이물질 외에 검은색 이물질도 보이는데 샤오장은 이것이 구더기의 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생수 두 병에서 모두 다량의 흰색 유충과 살아있는 구더기를 발견했다며 국민 생수라서 믿고 마셨는데 이제는 더 이상 마실 수 없게 됐다고 분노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농푸산취양 측은 모든 제품은 엄격한 여과와 살균으로 만든다며 이 과정에서 이 물질이 침투하거나 살아남아 제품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은 사실상 전무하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